안녕하세요. SBS 아카데미 박동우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Revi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2016년도부터 입찰 공모건에 대해서 BIM 설계가 의무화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BIM 설계를 하지 않으면 안 되어지겠죠. BIM 설계 툴인 Revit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저희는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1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동우라고 합니다. 자, Revit 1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1강에서는 Revit의 인터페이스, 그 다음에 마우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사용할 Revit은 2016 버전 한글판을 사용할 거고요. 자, 실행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시작 메뉴바가 생겨집니다. 자, 다른 프로그램과 다르게 Revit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되어집니다. 프로젝트, 그 다음에 패밀리. 자, 프로젝트는 패밀리들의 집합이라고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에는 프로젝트를 건축 템플릿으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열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BIM이란 녀석은 자, 많은 사람들이 자, Revit을 사용하는 것이 자, BIM이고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저 BIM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도구에 불과하죠. 제가 볼 때 BIM이라는 녀석은요. 자, BIM을 하기 위해 CAD 프로그램과 BIM을 구별 짓는 것은 사실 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BIM을 하기 위해 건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 건축을 하기 위해서 BIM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BIM, 자, CAD란 용어를 따로 구분 짓지 말고요. 객체 지향형 CAD 혹은 형상 정보를 표현 가능한 3D CAD 뭐 이런 식으로 전문적인 3D 설계를 하기 위한 2D CAD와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분류로 사용자 기호성 혹은 프로젝트 성격에 따라서 그에 맞는 해당 프로그램 툴을 자, 선택하는 게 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알겠죠? 너무 프로그램 구분을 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하는 동안에 이제 파일이 열렸네요. 자, 기본적으로 Revit이라는 녀석은 이런 형태를 띠고 있어요. 자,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R자로 적혀 있는 이 녀석은요, 프로그램 관리자 버튼이라고 해서 자, Revit으로 작업할 수 있는 모든 기능과 자, 여기에 관리자 옵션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되어졌죠? 자, 여기 보이는 이 녀석은 자, 뭐냐면 리본 메뉴바라고 해서 자, 탭의 내용 눌러서 각 기능이 아이콘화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보기 쉽게 아, 이게 계단이구나, 이 녀석이 입체 문자구나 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죠. 자, 되어졌나요? 자, 쭉 아래쪽에 내려와 보시면 여기 자, 뭐 1대 100, 뭐 이 녀석, 상세 수준, 이 녀석 비주얼 스타일 뭐 이런 녀석들 있죠. 자, 이 녀석은 view control bar라고 해서요. 화면에 보이는 view의 상태를 좀 조절해 줄 수 있는 옵션 도구예요. 됐나요? 자, 조금만 더 내려가 보시면 여기 프로젝트 탐색기라고 있습니다. 자, 프로젝트 탐색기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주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평면 view 아니면 뭐 천장 평면도 목록이 뜨죠. 자, 이 녀석을 더블 클릭하면 그 녀석으로 이동을 시켜주는 겁니다. 자, 남측면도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view로 이동을 시켜주는 녀석이에요. 자, 이 녀석은 프로젝트 자, 탐색기라고 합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으로는 위에 특성창이라고 있네요. 자, 유연 선택기와 각 건축 객체별의 고유 특성 정보를 설정하고 수정하거나 새로 만들 수 있는 탭입니다. 자, 이 녀석은 내용들이 전부 다 너무 많아요. 근데 한 곳에 이렇게 모여기가 조금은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특성창에 있는 이 녀석의 탭을 클릭 드래그해서 자, 오른쪽 끝으로 갖다 둡니다. 아이고, 저는 이렇게 됐네요. 다시. 자, 끝으로 이렇게 밀면 여기가 쏙 하고 들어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저는 좀 잘 안 들어와지네요. 자, 이렇게 쏙 들어와졌습니다. 자, 저처럼 좀 잘 안 들어와질 때는 화면을 끝까지 쭉 밀면 이 녀석이 좀 들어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기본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조금만 더 알아볼게요. 자, 프로젝트 탐색기에 우리가 평면, 천정, 3D, 입면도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1층 눌러주니까 얘가 1층인지 얘가 2층인지 뭔지 알 수가 없죠. 자, 우리 메뉴 쭉 올라가 볼까요? 자, 오토데스크 Revit 2016. 자, 프로젝트 1번 평면도 2층 평면도. 아, 지금 내가 이거 보고 있는 녀석은 2층 평면도구나. 자, 1층을 더블 클릭했어요. 자, 그러면 평면도 1층 평면도. 아, 지금 내가 보고 있는 녀석은 1층 평면도구나. 라고 이렇게 내가 지금 열고 있는 창을 이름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되어지셨죠? 이렇게. 자, 그러면 쌤, 내가 열었던 거 1층도 열었고 2층도 열었고 여러 가지를 열었는데 얘를 한꺼번에 볼 수는 없을까요? 자, 가장 기본적인 명령어 WT란 녀석을 누르면 지금까지 제가 열었던 창들이 자, 바둑판 배열을 쫙 하고 펼쳐집니다. 자, 그런 다음에 ZA라고 눌러주시면 이 녀석은 화면의 모든 녀석들이 딱 알맞게 화면 맞춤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쌤, 자, WTZA라는 녀석은 어디다 입력을 해야 됩니까? 따로 이 녀석은 입력할 곳이 필요가 없어요. 자, 그냥 화면에다가 WT 그 다음에 ZA라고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명령어들이 입력이 되어집니다. 되어졌나요? 자, 또 이런 녀석이 있을 수 있죠. 쌤, 입면도를 저는 자, 왼쪽으로 화면을 돌려주고 싶어요. 자, 그러면 내가 이동시켜주고 싶은 입면도의 탭을 딱 눌러주고 화면을 눌러주고 WT ZA. 자, 그럼 평면도 2층이 일로 가고 싶어. 자, 평면도 2층을 클릭하고 WT ZA를 눌러주시면 화면이 이렇게 뱅글뱅글뱅글 돌기도 합니다. 되어졌나요? 자, 가장 자주 쓰는 명령어입니다. WT ZA. 자, 기억을 좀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화면을 조금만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녀석을 제가 리본 메뉴라고 그랬습니다. 리본 메뉴. 자, 리본 메뉴는 저는 그냥 간혹 선반이라고도 좀 하기도 하는데, 자, 그 이유는 우리가 무슨 작업을 할 때 가장 먼저 챙겨야 되는 건 연장을 먼저 챙겨야겠죠. 자, 이 리본 메뉴란 녀석은 내가 작업할 연장들의 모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엄밀히 정확히 말하자면 패밀리들의 모임이라고 생각해 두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자주 쓰는 패밀리들을 모아놓은 겁니다. 건축은 벽, 문, 창문. 자, 구성 요소란 녀석은 내가 개별적으로 낱개 낱개로 모양을 따로 모델링 해줄 수 있는 녀석이에요. 됐죠? 자, 그 다음에 기둥, 지붕, 천정, 바닥. 자, 커튼 시스템, 커튼 그리드, mullion. 이 녀석은 나중에 유리벽을 만들어주는 삼총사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난간, 자, 경사로, 계단, 자, 입체 문자, 그 다음에 모델선, 3D 선을 말하는 거예요. 자, 룸, 이런 면적을 구하는 녀석들이고요. 자, 개구부, 면별, 샤프트, 벽, 수직, 지붕, 이것들은 구멍을 뚫어주는 녀석들이고요. 자, 기준, 자, 그리드 레벨. 자, 이거는 다음 시간에 저희가 좀 더 집중적으로 알아볼 녀석들입니다. 자, 작업 기준면. 자, 제법 중요한 녀석인데요. 이 녀석은 입면도를 기준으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어디서 시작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들을 표시, 설정, 뷰어 해줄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자, 되어졌죠? 자, 건축, 구조. 자, 건축도 모임 이렇게 쫙 모여 있듯이 구조도 이 녀석들이 이렇게 쭉 관련 패밀리들이 모여 있어요. 자, 시스템, 뭐 이 녀석들 들어가는 시스템, 삽입, 자, 링크, 그 다음에 캐드, 그 다음에 이미지, 아니면 자, 패밀리. 자, 지금 여기에 만들어 놓아 있지 않는 다른 패밀리들을 다시 불러오는 것들이죠. 자, 주석, 치수라든지 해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넣는 것들입니다. 해석, 뭐 에너지 분석, 하중 뭐 이런 것들이고요. 질량 작업 and 대지. 자, 이 녀석은 우리가 면으로 무언가를 만들 수 있어요. 이것도 나중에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그런 녀석들을 정말 모양을 쉽게 쉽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고요. 자, 대지 모델링. 자, 내가 인위적으로 점을 찍어서 대지를 만드는 거랑 그 다음에 캐드 도면을 들고 와서 등고선을 가지고 3D를 만들어 주는 것들. 자, 그런 것들이 있고요. 자, 공동작업. 자, 이게 Revit의 어찌 보면 핵심일 수도 있죠. 여러 군데서 공동작업을 따로 해서 이 녀석들을 한 군데 모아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섭이 되어지는지, 자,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자, 그것들을 점검 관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view라는 곳은요, 우리가 3D에서 자, 렌더링을 한다든지, 보행자 시선 애니메이션을 만든다든지, 단면도를 새로 만든다든지, 자, 일람표, 자, 새로운 수량 산출을 한다든지, 재료 견적을 낸다든지, 범례표를 만든다든지, 시트를 새로 작성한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view들을 관리하는 곳입니다. View 되어졌나요? 그 다음에 관리라는 탭은요, 재료, 스냅, 단위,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본적으로 설정에 관련된 녀석들이에요. 자, add-in이라는 녀석은 플러그인들을 정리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정이라는 녀석은 우리 캐드에서 정렬, 자, offset, mirror, 이동, copy, rotate, 회전, 뭐 trim, 뭐 이런 것들에 자, 드로잉할 수 있는 것들을 모아둔 탭들입니다. 자, 이런 것처럼 리본 메뉴에서는요, 우리가 캐드에서 작업할 수 있는 메뉴들이 다 모여져 있습니다. 말 그대로 작업할 수 있는 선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대충 어떤 녀석들인지 감이 오셨나요? 자, 그런 다음에 프로젝트 탐색기. 자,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한다라고 그랬죠? 말 그대로 윈도우 탐색기랑도 좀 유사한 녀석입니다. 자, 창들. 자, 특성창. 자, 내가 찍어준 녀석들에 대한 정보들. 자, view 얼마 얼마다. 자, 가시성 그래픽 눈에 보이는 녀석은 이렇게 되어진다. 뭐 등등등 설정들이 모여있는 곳이고요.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하나를 좀 설명 좀 더 드릴게요. Revit 같은 경우는 일단 램을 좀 많이 소비하는 녀석입니다. 즉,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프로젝트 탐색기에서 제가 이것들을 한없이 찍어주게 된다면 창들이 어떻게 돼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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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져요. 일람표라든지, 자, 시트라든지 패밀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찍으면 찍을수록 창들이 쭉쭉쭉 많아집니다. 자, WT, 자, ZA, 아이고, 다시 WT, ZA, 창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지죠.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 갑자기 이 녀석이 종료가 되어집니다. 즉, 컴퓨터가 부하가 걸려서 이 녀석들이 다운이 되어진다는 소리입니다. 자, Revit은 자동 저장 기능이 없어요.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그냥 툭 하고 끊어지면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자, 물론 일정한 시간마다 저장을 할 수 있게끔 알려주는 기능은 있어요. 저장하세요 라고. 하지만 자동 저장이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면 우리가 불필요한 습관을 없애는 게 좋겠죠. 자, Revit을 처음 하다 보면 자, 이 녀석들을 계속 계속 눌러서 창들을 계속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만들면 컴퓨터가 굉장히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자, 불필요한 녀석들의 창들은 수시로 꺼둬야 됩니다. 근데 지금 너무 많이 열었잖아요. 이것들을 하나하나 하나 끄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자, 작업을 하다가 너무 많이 열었던 것 같아. 그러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자, 평면도 1층 나 이것만 보고 싶어요. 전체 창 ZA를 눌러주시고 자, View라는 곳에 가보시면 숨겨진 창 닫기라는 아이콘이 이렇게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시면 자, WT 자, 얘 하나만 남겨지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나요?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서 불필요한 녀석들 정리하면서 작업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작업하기가 너무너무 좀 힘들어져요. 갑자기 툭 하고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자, 이게 작업하기 위한 자, 기본 지식입니다. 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서는 자, Revit의 인터페이스 자, 지금 알아봤고요. 두 번째, 마우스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는 가운데 휠 버튼을 꾹 누르면 이렇게 팬이 되어집니다. 자, 2D에서는 팬이 되어지죠. 마우스 휠을 이렇게 굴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확대 축소가 되어집니다. 확대 축소. 자, 근데 자, 나는 3D에서 이 녀석을 좀 회전시켜 주고 싶어요 라고 할 때는 3D view가 있습니다. 자, 3D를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자, WT, ZA. 자, 3D view에서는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는 거죠. 자, OBC 가능합니다. 자, Shift 키를 누르고 마우스 가운데 휠을 이렇게 눌러주면 회전이 되어집니다. 자, 회전이 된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하나를 만들어 볼까요? 건축, 벽에 가신 다음에 자, 일단 그냥 아무 벽이나 만들게요. 자, 기본 벽이 만들어질 거고요. 클릭, 자, 드래그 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벽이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자, 그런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 아, 이 녀석이 회전되어지는구나. 자, 그 다음에 가운데 휠 버튼을 꾹 눌러서 움직이니까 팬이 되어지는구나. 자, 휠을 굴려주니까 이런 식으로 확대 축소가 되어지는구나 라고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되어지셨습니까? 이게 마우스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어렵진 않죠. 3D에서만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되어져요.
자, 그 다음에 좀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어. Shift W를 눌러주면 이렇게 휠이라는 녀석을 놓아서 자, 줌 좀 더 디테일하게 저 개도 이렇게. 자, 우리가 단축키가 아닌 자, 이런 아이콘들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 자, 뒤로라고 눌러주면 자, 예전에 기억했던 view들이 자, 이 녀석 Revit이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view를 예전 view로 이렇게 돌려줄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초점 이동 이런 식으로 이동도 가능하고요. 됐나요? 자, 이런 식으로 Shift W라는 녀석을 눌러서 휠이라는 녀석을 보여주면서 좀 더 정밀하게도 작업이 가능해요. 되어지셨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자, 마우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해가 좀 가셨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기본적인 작업 방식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습니다. 되셔지셨습니까? 이렇게 1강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1강 Revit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자, 여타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좀 많이 낯설죠? 아마 좀 많이 어려우실 겁니다. 자, 하지만 좀 더 익숙해지면 다른 어떤 프로그램보다 Revit이 굉장히 편하다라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2강, 자, 레벨 만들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알아보고요. 이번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